4일간의 특별한 레이스 제9회 4일차 경주 선발급 제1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이범석, 3번의 김무진, 2번 조영근, 5번 이재옥 선수 뒤쪽 6번 유상용 선수 안쪽으로 1번 이지훈 선수 바깥쪽으로 7번 유연종 선수 이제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6번 유상용 선수, 6번 유상용 선수가 4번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3착했던 6번 유상용 선수고요. 선두는 4번 이범석 선수, 4번 이범석은 지난 토요 경주에서 마크 작전 2착했습니다. 4번 이범석, 6번 유상용 선수 뒤쪽은 3번 김무진, 이어서 2번 조영근 선수 뒤쪽으로 5번 이재옥 선수, 5번 이재옥 선수 지난 금요 경주에서 선행작전 2착했습니다. 5번 이재옥 선수 뒤쪽은 1번 이지훈 선수, 1번 이지훈 선수는 이번 주 경주에서 세 경주 모두 입상한 바 있습니다. 1번 이지훈 선수 뒤쪽에는 7번 유연종 선수, 7번 유연종은 지난 금요 경주에서 마크 작전 2착했습니다. 6번, 4번, 3번, 2번, 5번, 1번, 7번 선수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6번 유상용 선수 뒤쪽은 4번 이범석 선수 뒤쪽으로 3번의 김무진, 이어서 2번 조영근 선수 그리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5번 이재옥 선수 뒤쪽은 1번 이지훈 선수의 안쪽으로 7번 유연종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 6번 유상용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자리 유지하고 있고요. 바깥쪽에서 젖히는 선수는 5번 이재옥 선수입니다. 5번 이재옥 선수 바깥쪽에서 맞받아치는 선수는 1번 이지훈 선수입니다. 1번 이지훈 선수와 5번 이재옥 선수의 정면 승부, 안쪽은 5번, 바깥쪽은 1번 이지훈, 1번 이지훈 먼저 골인. 치열한 접전 끝에 1번 이지훈 선수가 결승선 먼저 통과한 제1경주 선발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